누가 여자게?
뭐야?
누가 여자게?
이면도 왜 이래?
누가 여자? 소녀시대인가요?
아니요. 저 여자예요. 음, 보기엔 그렇죠? 이게 맞아요? 댓글
오씨!
레전드죠? 누가 한국에 폭발이 없다 했나요? 여기 있는 컵이군요. 음,
먹어봐.
그럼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어때? 맹맹해?
어? 괜찮은데?
맛있다가 아니라?
어, 괜찮은 거야. 맛있다. 여기까지. 이게 뭐야? 맛있니?
맞지?
그래도 별론데? 아직? 아지스?
아주 좋아?
아지 좋아, 아지 좋아, 아지 좋아, 아지 좋아, 아지 좋아, 아지 좋아. 날 죽이려고 하는 눈빛인데? 유하. 몬스터 사회가 우리를.
나만 빛나지?
응.
땀이 나래. 차기 보여줘도 돼?
이거는 회사 회사 정문. 이거는 회사.
응.
광주는 우리는 홍대 입구 무력 삼 번 도착.
도착!
아, 다시 시작해?
꽝거리는 동영상 나왔을까 이거. 알아서 잘라라.
어? 부추야?
그니까 이게 왜 나와?
노른자 터트려.
원하던 그림?
헐.
끝났어?
아니?
아니야?
어때?
뭐라?
뭐 어때?
와, 향 미쳤네.
나 모카라떼 먹고 싶어.
뭐라고?
모카라떼 먹고 싶어.
<clears throat> 이거 모카라떼 아니야. 카페라떼야. 너무 어두운데? 이게 맞아?
응.
한 개.
이렇게 보여줘.
이렇게? 어, 해밀턴 뷰매틱.
얼마 주고 사셨나요?
얘는 팔십이었나? 백 몇이었나? 그 정도 했고,
미친 거 아니야?
이게 굉장히 괜찮은 게 약이 없이도 잘 갈 수 있어. 왜냐면 오토매틱 재질이라서 음, 음, 약 없이 가는 거고, 한 번씩 이제 뭐 맡겨서 뭐 손보면 되고. 음, 저희 첫 번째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케이.
나 구두 왜 이렇게 더럽지?
실제로도 더럽냐?
충격적이야.
근데 자기가 자꾸 거짓말 치잖아.
아, 뭐라 할까봐.
누구 편인 거야 도대체? 아지.
근데 찍어도 괜찮아?
<laughs> 내가 아, 저, 어머님 괜찮으신가? 어머님 보신다면. 먹고 있어? 그만 먹어.
아직 맛집이신가요?
손 들어보세요. Hi.
<laughs> 맛집에 오셨나요?
Hi.
어서 오세요.
소스 뿌려줄까?
응. 야, 약간 자기 방구 소리랑 비슷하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맞지?
이상하게 비슷해서 짜증나네. 난 칠, 어, 난 칠충이야.
고기?
고기. 오늘은 고기를 조심해 자기야. 참새 일어날 뻔했잖아.
짠. 왜 이렇게 손이 노래?
나?
나.
맞네? 불 드셨어요?
지금. 개불쪽이신가요? 옷에 보풀 봐.
맞네. 없나?
헐.
<laughs> 미스야 양말. <laughs> 아까 집, 급하게 집어왔는데. 왜 그러시죠?
그냥.